선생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그 가천대학교 총장 이길여 님이 계세요.
네. 네네.
자, 이분 아마 기네스북에도 오를 수도 있어요. 왜? 93세입니다. 93세. 근데 아직도 동안이에요. 아주 혈기왕성하시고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그래서 사주 발췌해 봅니다. 3주 6자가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들 수업을 하면서 여러 제자분들하고 상의한 끝에 100% 이 시간에 태어나셨습니까? 했습니다라고 단정진 게 있어요. 자, 보자고요. 지금 사주를 올려드렸잖아요. 자, 지금 이 사주 보면 갑목이라는 큰 나무가 아주 튼튼하게 있어요. 밑에 갑진 일주입니다. 갑목이 진토한테 뿌리를 박았어요. 갑진 백호대살 일주입니다. 파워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은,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은, 이분 사주가 갑목이 목생화, 목극토, 힘이 좀 딸리지 않냐. 이게 어떻게 이분이 이렇게 엄청나게 모든 걸 갖추고 이럴 수 있느냐 관건이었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시를 유추한 게 임수의 신금, 임신시를 유추를 한 거예요. 그러면 지금 저쪽에서 또 월주에서 화생토, 진토 받았어요. 토생금, 쇠가 받았어요. 그 다음에 금생수, 임수가 받았어요. 수생목, 목생화, 이렇게 유통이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냐 이거예요. 양기운도 거의 양팔동 기운도 강하고 오화 월지 오화에 장성살 놓고 빤치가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겠냐 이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정도 사주가 돼야지 93세 현재 이런 분이 파워를 가지고 커리어 우먼으로 나갈 수 있지 않냐. 현재 이분의 퀄리티라든가 포스, 그 다음에 포지션, 모든 부분이 이 정도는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은 임신시로 유추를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